저거 진짜 뭐지? 카운터 한번 잘못 맞으면 끝나긴 하는데.
완전 마음에 들어. 오, 이거 딱 맞는데?
허... 캠 안 켜요. 옛날에 켰었어.
완전 마음에 들어.
조금. 그거 찾아보십시오 한번.
오, 이거 딱 맞는데?
저 얼굴은 팔려 있습니다 이미. 어...
제대로 해보자고.
그냥 카운터 빼고 시작하자.
승부수야! 터치다운!
이것도 안 되네.
완전 마음에 들어. 헛! 사이드 블리츠!
오케이.
태클! 스매시!
순간이동 뺐고 일단. 라이언 무게 자체는 엄청 무거운 편이라서 콤보 넣기 힘들 수도 있어요.
시원하다. 아직이야.
그죠?
아직. 태클! 피스트! 다 보여? 자, 가다! 이제 좀 살 것 같네. 태클! 헛! 워킹!
태클하고 그 러쉬를 쓰면은 안정적으로 러쉬들을 넣을 수가 있어요.
<laughs> 안 되지! 패스!
꿀팁입니다.
좋은 시합이었어.
딜 로스 없이 넣을 수 있어 이렇게 하면은.
시원하다.
레베카가 들어올 때.
제대로 해보자고.
아이고.
헛! 블리츠!
바로 순간이동 써주고.
다 보여?
빨리 죽여줘야 돼요 이거는.
오, 이거 딱 맞는데? 태클! 헛! 충돌! 스매시! <laughs> 안 되지! 받아!
투신에서 조육히는 캐릭이요? 많죠?
좋아, 득점이다!
다이무스, 아이씨, 네, 다이무스, 휴톤, 그리고 뭐, 어, 또 뭐가 있을까? 라센도 가끔 키고.
이제 좀 살 것 같네. 해보자고. 승부수야! 터치다운!
장 빠져나가.
사이드 블리츠! 어, 크래쉬! 다 보여?
상대 순간이동 있어요.
패스! 헛! 충돌! 어, 피스트!
깨비.
시원하다. 완전 마음에 들어. 아직이야. 아직.
죽을라나? 소통폰 켰어야 되는데 이거. 오케이. 도핑이 세상을 지배하죠.
<laughs> 안 되지. 받아.
네, 거의 그 정도로 하죠.
태클.
어, 자네트 맞아.
크래쉬. 나 보여.
자네트는 키지.
받아. 태클. 더 연습하고 오라고.
네, 잡기 중에 꺼놓고 합니다. 아니면 그냥 딜로 죽이던가.